사람에게 역사하시는 성령입니다. 어, 제목이 좀 길죠. 우리가 포로귀환 시리즈를 계속해왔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는 또 왜 사도행전으로 왔을까요? 우리가 포로귀환 시리즈에서 무엇을 보았죠? 구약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열심을 다하는 영웅들의 이야기를 보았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신약에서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다해 살아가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시행착오도 많았겠죠. 실수도 있었을 거고요. 실패도 했을 거고요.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은 완벽한 사람을 통한 역사가 아니라 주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을 통한 역사예요. 완벽하지 않으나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달려가는 사람들로 이루어지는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우리가 사도행전과 서신서를 통해서 이들의 삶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완벽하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 자, 우리가 신학적인 개념으로 그 이미와 아직이라는 개념을 써요. 근데 이번 사도행전은 이 개념으로 이야기를 풀어갈 거예요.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이런 거 쓰고 있다 정도만 남겨두고 앞으로는 이야기 안 할 거예요. 제가 아까 완벽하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사도행전을 이게 볼 때 제일 아쉬운 게 뭐냐면 어, 저는 사도행전 순서가 제일 마지막에 있지 않았어야 했지 않았나 저는 생각이 있거든요. 물론 생각입니다. 수많은 믿음의 영웅들이 사도행전을 사복음서 뒤에 넣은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도 저 개인적으로는 아, 맨 뒤에 썼으면 참 좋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구약에서 그 다윗 사고 많이 치죠. 역사서 보면 완벽한 사람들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고를 많이 쳤어요. 사람들도 실수도 참 많이 하고요. 사사기에 삼손 같은 사람도 사고 많이 치고요. 솔로몬 같은 사람들 말할 것도 없죠. 역사서에는 이런 사고를 친 사람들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포함되어 있어요. 이런 내용들이 좋은 얘기만 써 있고 뭐 은혜로운 얘기만 써 있는 게 아니라 실패한 이야기도 써 있어요. 인간은 완벽하지 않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은 신약의 역사서입니다. 역사서예요. 역사서라는 말은 사실을 기반으로 적었다는 얘기죠. 그런데 사람들이 사도행전을 역사서로 보질 않아요. 사도들은 완벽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들도 어린 시절이 있고 많은 일들을 겪었고 심경의 변화도 겪고 성장하기도 하잖아요. 젊은 시절의 말투와 노년 시절의 말투도 바뀌는 거예요.
그렇게 완전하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 사건들을 완전하게 취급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가장 큰 실수라는 게 예를 들자면 초대교회 얘기 좀 나오고 베드로 얘기 좀 나오다가 어느 순간 바울 얘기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른 사도들을 안 쓰시고 바울만 쓰셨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예 서신서들 다 읽고 사도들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한 다음에 사도행전을 보면서 아, 젊은 시절 베드로는 이런 성격이었구나. 아, 이런 일이 있어서 바울 사도가 이런 이야기를 한 거구나. 아니면 사도행전을 쭉 보다가 중간중간 시기에 맞춰서 서신서도 한번 같이 보면서 아, 이때는 사도들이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구나, 이런 이해가 있어야 되는데 성경 중에서 사도행전만 막무가내로 보면서 신앙생활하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딴 거 안 읽고 사도행전만 읽는 사람들도 진짜 많았어요. 근데 우리는 작심삼일 있잖아요. 초반에는 엄청 집중하면서 읽어요. 그러다가 점점 집중력이 떨어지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찾아봐야 하는 것도 많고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죠? 사람이 앞에만 힘줘서 읽습니다. 뒤에 가서는 그냥 아, 그냥 읽고, 처음에는 막 시, 집중해서 읽다가 뒤에는 그냥 계속 그냥 읽고 넘어가고 읽고 넘어가고 그렇게 되면요, 사도행전은요, 성령 충만 받으면 내가 막 귀신도 내어 쫓고 병도 고칠 수 있고 막 이런 앞, 앞에 나오는 내용만 머리에 박히는 거예요. 그 뒤에 있는 이야기들을 제대로 보질 않아요. 맨 앞에 있는 막 귀신 내어 쫓고 방언하고 막 성령 충만 힘입어서 뭔가 역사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이것만 뇌리에 박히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하죠. 성경에는 말이죠, 방언에 대한 언급이 십일조보다도 적습니다. 귀신 내쫓고 병 고치고 등등 이런 신비한 기적의 역사가 그렇게 사도들에게 중요했으면요, 서신서에는 귀신 내어 쫓는 방법이 있어야 돼요. 병 고치는 기도법이 있어야 돼요. 근데 사도들은 그런 걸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쓰지 않았어요. 성령의 세례나 성령의 충만에 대해서 언급이 거의 없어요. 사도들에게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았고 대단하게 생각할 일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의 사도행전 러버들은 그런 신비한 일에 자꾸 매달립니다. 이게 함정이에요. 사도들이 중요하게 다루지 않은 내용들을 사람들이 중요하게 다뤄요. 그래서 진짜 사도들이 주를 향하여 달려간 그 열심을 볼 수가 없어요. 그들은 보지 못해요. 늘 말씀드리죠. 성경을 누구나 읽을 수 있는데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어요. 하나님을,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자기가 부리겠다는 목적으로 성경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절대 하나님의 말씀을 똑바로 볼 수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완벽하지 않은 이 사람들이 쓴 글이잖아요. 이 사도행전이든 서신서든. 그럼 우리가 성경으로 보면 안 되지 않아요? 불완전한 사람들이 쓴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 완벽하지 않은 사람들 이야기 안에 완벽하신 하나님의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완벽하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 안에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뤄나가시는 완전한 역사들이 있는 거예요. 완성되지 않았으나 그 안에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가르침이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사도행전을 함께 지나가면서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했으나 사도들의 삶을 보면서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달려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성령 충만에 대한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 보니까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이 사도행전 누가 썼을까요? 누가 썼죠? 네, 누가 썼죠? <laughs> 누가가 썼습니다. 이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도 누가가 썼다. 그리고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무엇으로 명령하십니까? 성령으로 명하셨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다. 예수님의 사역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역이었어요. 처음부터 무엇으로 잉태되셨죠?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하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성령으로 가르치시고 그리고 사도들에게 승천하시기 전까지 성령으로 명령하시고 그 가르치신 내용이 일 장 삼 절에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들에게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자, 노아의 홍수도 사십 일 내리고 모세도 사십 일 동안 시내산에 있었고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시험 받으셨고 니느웨 그 니느웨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카운트다운을 주셨던 것도 사십 일이었거든요. 은근히 사십 일이라는 기간이 성경에 꽤 많이 나와요. 근데 이런 숫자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도 봤죠. 특정 단어와 어떤 것에 의미 부여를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사십 일이면 어떻고 오십 일이면 어떻습니까? 뭔가 사십 일에 어떤 뭐 영적인 뭔가가 있다 그러면 거의 뭐 그 무당 부적 쓰듯이 성경을 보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깨닫거나 우리가 배워나가거나 기도를 한다던가 하는 기준을 사십 일 정도로 두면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십 일 동안 뭘 가르치셨는지는 안 나와요. 하지만 이 사십 일 이후에 사도들의 행적을 보면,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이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가 세상이 끝날 때까지 너희와 함께 할 테니까 너희는 세례를 줘라. 그리고 가르쳐라. 무엇을? 나에 대해 가르쳐라. 방언하는 법 가르쳐라? 아니, 나에 대해 가르쳐라. 예수에 대해 가르쳐라. 너희가 직접 예수를 보지 않았냐? 그 예수가 어떤 존재였는지 너희가 가르쳐라. 이 내용이었다고 추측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 나라는 전쟁을 해서 땅을 점령하는 확장이 아니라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확장이에요. 그래서 완전하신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사도들에게 성령의 세례로 임하실 것을 약속하세요. 왜냐? 사도들은 부족한 존재들이니까요. 자, 그러면 성령 세례를 받으면 완벽해진다는 얘기일까요? 그런 줄 알고 여기저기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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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계신 거예요. 성령의 세례를 받는다고 완벽해지지 않습니다. 인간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이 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 하나님 외에 완벽이라는 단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완벽하세요. 성령의 세례는 사람을 완벽하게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우리는 삼위일체를 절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린 인간이거든요. 저희 집 고양이는 절대로 저를 이해할 수 없어요. 종이 다르거든요. 고양이가 원래 사냥을 해서 수분을 보충해야 되는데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들은 사냥을 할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 산 쥐를 내어주기엔 저는 마음이 너무 약해요. 쥐도 귀엽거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사료에 물을 타줘요. 근데 고양이 입장에서는 왜 맛있는 사료를 그냥 주지 맛없게 물에 불려서 주냐 이 말이에요. 이걸 고양이는 절대 이해할 수 없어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그러시는지 우리는 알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믿음으로 따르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는 의미를 어 뭐 하나님에 대해 완전히 난 알 수 있어. 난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이야. 난 하나님이 무슨 이유로 이러신지 다 알고 하나님이 앞으로 어떻게 하실지도 다 알아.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감히 피조물 따위가 성령을 부려먹습니까? 감히 피조물 따위가 성령을 다 이해할 수 있다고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그러면 성령 세례는 왜 주신다는 건데요? 성령의 세례는 결말이 아니고 완성이 아니고 시작이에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야 이 땅에 끝이 오는 거죠. 하나님 나라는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노력으로도 안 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능력 밖에서 역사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세요.
사도들이 한계를 겪습니다. 사도들 능력 밖의 일을 많이 겪어요. 그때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충만함이 힘입어져 이겨나갑니다. 사도들은 최선을 다합니다. 그 이상의 할 수 없는 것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이 악물고 성령 충만 받으면 내가 노력 안 해도 된다 라고 우기고, 내가 노력하면 인본주의라 성령께서 역사를 못 하신다 라면서 아무것도 안 해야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그런 이상한 이야기들이 자꾸 퍼져요. 그런 성령 세례가 아닙니다. 주를 향하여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그 명령을 지키기 위해 매도 맞고요, 수많은 한계들을 마주하고요, 죽을 고비도 마주합니다. 사람의 한계죠. 그러나 그 한계를 넘는 역사를 성령께서 그 한계를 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노력이 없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노력을 사도들에게서 지워버리면요, 사도들은 헛수고한 게 돼요. 그래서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성령이 임하실 것이다. 그러면 권능을 받을 것이다. 이 약속을 예수 믿는 자들이 기다렸어요. 그때의 성령께서 불처럼 임하시고 사람들이 방언을 합니다. 교회마다 다르긴 하지만 저는 많이 보았거든요. 불 봤어? 이번에 가서 기도원 가서 불 봤어? 방언 나왔어? 안 하면 자꾸 다시 또 아들이랑 딸 기도원 다시 보내고, 마치 어떤 법칙처럼 성령이 임하면 불이 보여야 된대요. 성령이 임하면 그 증거로 방언을 해야 된대요. 이런 생각은 아주 아주 주제넘은 생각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역사를 단정지어서는 안 돼요. 하나, 이렇게 되면 반드시 이렇게 된다는 없는 거예요. 물처럼 임할 수도 있죠. 방언이 아닌 생각의 깨달음으로도 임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하나님이신 성령의 역사를 우리 인간이 피조물 따위가 한정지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이 방언은 다른 나라에서 온 유대인들, 그러니까 유대인 중에서도 메소포타미아 출생 유대인, 브루기아, 밤빌리아 등등 각 나라에서 그 나라 언어들이 있잖아요. 지금 오순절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뭐 추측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이 장 십일 절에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자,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를 믿는 무리들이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렸어요. 기다리는 것밖에 할 수 없어요. 이게 한계죠. 그죠? 기다리는 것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뭘 해야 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주께서 주신다 하셨으니 믿음으로 같이 모여서 기다렸어요. 그리고 그 최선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한계를 넘는 일이 발생한 거예요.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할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뭘 할 수 있는 것도 없어서 그저 모여서 기다리는 것 외에 할 수 없던 자들에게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그 한계를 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성령의 임하심으로 시작된 거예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봤어요. 어그로가 끌렸어요. 그 주변에 있는 실에 있는 사람들, 이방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그 이상한 곳을 쳐다보게 되었어요. 너무 시끄러우니까. 근데 그 중에 저거 술 취한 거 아니야? 저거 한, 저거 과음한 거 아니야? 저거 남녀 섞여서 뭐 하는 거야? 라면서 오해가 생기기 시작해요. 그렇죠? 이것도 한계예요. 모여있던 사람들은 성령의 세례를 자신들이 받고 있는 거다라는 걸 느끼겠지만 다른 밖에서 보는 사람 눈에서는 아, 저거 술 마셨나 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눈의 한계죠. 그런데 성령에 충만해진 베드로 사도가 발벗고 나서서 이런 말을 합니다. 선지자 요엘에게 하신 예언이 오늘 성취되었습니다. 젊은이들은 환상을 볼 것이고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자, 여기서 또 생각이 멈춰서는 안 됩니다. 역시 성령이 임하면 예언하고 환상 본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말이 끝까지 들어야 돼요. 여기서 베드로가 왜 이야기를 하는지를 들으셔야 돼요. 이 예언이 성취된 이유가 중요하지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메인은 환상과 예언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요엘서에 통해 말씀하셨던 말씀이 너희가 마지막 때, 그러니까 파트 투가 시작되는 그때가 온다. 그 파트 투에, 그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그때에 그들이 예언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꿀 것이다. 그러니까 이, 이들이 방언하고 환상을 본 것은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본 내용이잖아요. 전화벨이 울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전화 내용이 중요하죠. 파란불로 바뀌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파란불에 건너는 게 중요하잖아요. 방언이나 환상은 신호를 주신 거고 정말 중요한 것은 새로운 구원의 시대가 열렸다. 이방인들에게까지 이 구원이 전파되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이 사건을 알리는 시작이 이 오순절 사건이라는 거예요. 오순절에 어떤 신비한 체험과 능력을 하는 게 오순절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의 때가 시작되었다라고 알리는 거라고요. 그때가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자녀들은 예언하고 늙은이들이 꿈을 꿀 것이다. 그때가 이제 또 한 번 인류의 전환점의 시작이다. 어떤 전환점이냐? 이 장 이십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누구든지, 유대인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그 주가 누구시냐? 너희가 못 박아 죽인 그리스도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 삼십육 절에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제 새로운 파트가 열렸다. 새로운 구원의 시작이 열렸다. 그러니 이 새로운 시작을 너희가 알아야 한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자, 그러면 베드로가 말하는 게 예언하고 방언하는 게 더 중요했다는 말을 하고 싶은 걸까요? 아니면 예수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셔서 새로운 구원의 시간표를 여셨다는 이야기가 더 중요할까요? 구원의 시간표를 여셨다는 이야기가 몇 천만 배 더 중요합니다. 구원의 시간표를 여신 이 이야기가 몇 천만 배 더 중요해요. 그런데 감히 이 구원의 시간표를 다루는 이 이야기를 방언이나 예언 같은 것으로 가려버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렇죠. 전화벨이 더 중요해진 거예요. 이해가시죠? 신호음이 더 중요해진 거예요. 신호 내용보다. 그건 아주 모욕적인 거예요. 파스타 장인의 집에 가서 밥 다 먹은 다음에 파스타 장인에게 야, 이 집은 물이 제일 맛있네요 라고 면박 주고 나가버리는 꼴이에요. 이 오순절 사건은 그러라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제일 많이 기억하는 게 뭐죠? 성령 충만과 방언과 예언이잖아요. 뭔가 잘못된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길을 여셨음을 선포하는 이 멋진 장면을 가려버렸어요. 진짜로 사도들의 행전이 시작되는 이 멋진, 우리에게까지 다가오는 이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이방인에게까지 전달되는 이 멋진 장면이 방언과 예언으로 가려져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이미 한참 전부터 요엘 선지자 때부터 준비하신 이 이벤트를 가려버렸어요. 그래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출발을 보셔야 합니다. 사도들은 언제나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어요. 앞으로도 보겠지만 선교지를 정하기 전에 금식까지 하면서 준비하고요. 얼마나 최선을 다한 겁니까? 하기 싫은 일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이라면 최선을 다하는 장면들도 많이 나옵니다. 예언과 방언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무엇을 가져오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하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중요하지 그 앞에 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은 자의적으로 잘못 해석하면 실수하기 너무 좋은 성경이에요. 이단 사이비들도 사도행전이랑 요한계시록을 엄청 악용하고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그들이 얼마나 주를 향하여 열심을 다했고, 그리고 주께서는 그들의 열심을 향해 성령으로 어떻게 함께 하셨는가, 이 아름다운 관계의 연속성을 보셔야 돼요.
사도들이 부자가 된 이야기가 아니고 병락, 뭐 방언하고 병 낫게 해서 인기 스타가 된 이야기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이 약물고 방언과 병 낫게 하는 기적으로 인기 스타가 되고 싶어하는 가짜 선지자들이 지금도 차고 넘쳐요. 이상한 집회 열고요, 이상한 세미나 열고요, 이상한 집단 만듭니다. 단언컨대 그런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다면 가짜입니다. 그것을 통해 진짜 전달하자고 하고 싶었던 건 따로 있었던 거니까요. 사도들이 강조하지 않은 것을 강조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 너는 그대로 있어도 돼. 수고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아버지시니까 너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성령께서 너를 위해서 다 해주실 거야. 이런 사기를 치고 있는 가짜 교사들을 멀리하라는 내용이 서신서에 가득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보다가 서신서가 써진 그 타이밍에 서신서를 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마치 에스라서 읽다가 학개서 읽고 이랬던 것처럼 사도행전 읽다가 관련된 서신서 읽고 이러면서 지나갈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사도들에게 중요했던 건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사도들에게 정말 소중하고 사도들이 목숨을 걸고 이들이 이렇게까지 전도 현장을 나간 건 전도가 중요하다가 아니라 예수님 만나고 싶어서, 빨리 예수님 오셨으면 좋겠어서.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그쵸, 같은 뜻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싶다. 곧 예수님 빨리 오셔서 내가 빨리 예수님 보고 싶다. 같은 말입니다. 구약과 신약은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열심을 다한 사도들의 이야기, 그리고 가짜 선지자들과 가짜 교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사도행전과 서신서를 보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떤 것으로도 어떤 사건으로도 그리스도를 가리지 않도록, 구원의 역사를 가리지 않도록 우리의 삶이 항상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